지엑스하고 에프엑스인데 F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함수인 거밖에 안 나온 거잖아, 이렇게.
네.
그러면은 일 차 함수하고의 어떤 관계를 보고 있는 건데 요런 해석을 잘해야 된다 그랬죠? F가 G보다 더 뭐하면?
그거나
크거나 같으면 두 함수를 더하라는 거고, F가 더 작으면은 이번엔 일 차에서 이 차를 뭐하자?
빼요.
빼요.
빼자 이 말이야. 근데 이렇게 된 함수에서 두 개가 서로 이렇게 어쩌면 안 만나잖아?
네.
그러면 항상 F가 더 위에 있죠.
네.
그럼 항상 위에 있으니까 여기 위에 있는 일 번 조건만 따라간다는 거잖아?
네.
그러면 두 함수를 무조건 더하기만 하게 되니까 이 차랑 여기 일 차랑 둘이 더하면 계속 이 차가 그냥 예쁘게 나올 거 아니야?
네.
그럼 그냥 다항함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 값이 없겠지.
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뭐 해야겠다?
만나요.
두 점에서 만나야겠다.
만나야겠다. 근데 방금 이거 이해했으면 접하는 것도 안 되는 거 알겠죠?
네.
네.
여기 접해도 계속 그렇, 만나도 그렇게 하세요 그랬기 때문에 안 돼. 그래서 무조건 몇 점에서 만나야 한다.
두 점.
두 점에서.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 알파에서 만났고 베타에서 만나서 두 함수를 이제 새로 그릴 건데, 여기 이렇게 딱 이제 x축이 이렇게 있으면 이 알파란 지점하고 베타란 지점에서 알파는 두 개가 만나고 있잖아요.
네.
그럼 만나는 그 지점은 두 개 함수값을 뭐 한다?
더해요.
더해요.
더한다. 그러니까 여기 알파 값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k라고 만약에 하자면 더해져서 몇 k? 이 케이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럼 이 함수하고 요 함수는 왼쪽에서는 f가 더 크니까 두 개를 뭐 한다?
더해요.
더한다. 이 차에다 일 차를 더해지잖아?
네.
그러니까 함수가 더 올라가겠죠, 이렇게.
네.
맞지?
네.
그리고 이 아랫부분 f가 더 지금 작으니까 일 차에서 이 차를 뭐 해버린다고?
빼요.
빼요.
그럼 여기가 무슨 볼록으로?
위로 볼록.
위로 볼록으로 될 거야. 근데 여기는 이 딱 알파보다 뭐 할 때는 이 딱 알파라는 지점에서는 두 개를 더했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색칠이 되는데 이 좌극한은 얼마겠냐 그럼? 영인 거 알겠어?
네.
이거 왜 영이야? 경모가? 여기서 왜 여기 빵꾸야 돼?
됐습니다.
<laughs> 너무 당연한 걸 봐봐. 이해가 안 되고 있어요.
K
알파랑 아니 F가 G보다 뭐하면 작으면, 자 이쪽은 이 라인이 지금 요 알파라는 라인, 이 라인보다 오른쪽에서는 F가 지금 커요 작아요? 작으면 G에서 F를 뭐라 그랬어요?
빼요.
빼요.
빼라 그랬는데 두 개가 점점 이쪽으로 다가가고 이쪽으로 다가갈 때 둘을 빼야 되잖아.
네.
네.
빼면서 온다는 건 이 차이들을 계속 조사해 보란 소리야. 그럼 점점 차이가 어째져? 여기서 좁아져서 딱 둘이 완전히 똑같아져 버리지.
좋아져요. 네.
그러니까 우-, 여기 알파의 우극한이 몇이 될 수밖에 없어?
영.
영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여기 무슨 볼록으로 그려져? 위로 볼록으로 그려질 거고.
위로 볼록.
위로 볼록으로 그려진 이유가 제 뺐을 때 에프엑스가 저 마이너스 에프엑스에서 그래요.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에이엑스 제곱으로 시작할 텐데 빼버리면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이 될 거 아니야?
아, 네.
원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였는데 빼버리니까 이제 음수로 바뀌겠죠. 그래서 위로 볼록이 될 거고 오른쪽은 또 마찬가지로 더해질 거 아니야?
네.
근데 여기 있는 이 값은 또 얼마인지 모르니까 뭐 대충 이 정도 더해서 이렇게 나왔다 치고 이렇게 갈 거라고.
그냥 이거 그 영이 된 이유가 K-K여서 그런 거죠. 그냥 같은 값 뺀 거니까 K-K.
뭐 이제 극한으로 가면 두 값이 점점 똑같잖아요. 우극한으로 가면. 그러니까 우극한에서 갔을 때 K에서 K를 빼고 있는 게 맞죠. 오케이? 자, 그렇게 될 거고 이제 요 놈이 봐보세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게 몇 개, 누구뿐이래?
이,
이뿐만 있어요. 이만. 그럼 둘 중에 한 군데는 메워져 있다는 거 아니야.
네.
그럼 두 개가 빵꾸가 채워져 있대. 그러니까 요 지점하고 요 지점이 서로 어쩐다고?
맞나요?
만나서 같, 같아 있다 이 말이야.
만나서. 네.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이 K라고 잡았지만 K가 아니라 몇이었다?
영,
영이었다면 영 더하기 영은 어차피 몇이야?
영,
영이니까 이 자리가 영으로 내려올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그 상황이라고 봐보자 이 말이야. 그럼 여기서 이제 의문을 갖는 게 선생님 얘가 같을 수도 있잖아요. 그건 이따 해보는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추론을 하는 거니까 케이스 분류를 하라는 소리죠. 그래서 결론은 여기 알파 자리가 몇이라는 거야?
이,
이뿐이다 그랬으니까 이 자리가 이일 때 이렇게 보면 되겠지. 됐어?
네.
아, 봐봐.
아니, 잠깐만. 아니,
아, 여기가 이 아니다. 쏘리, 미안.
베타,
존재하지 않는 게 이뿐이라 그랬으니까 이 베타 자리가 이가 되겠지.
네,
그럼 여긴 그대로 알파라고 잡고요. 그럼 여기는 요 점이 요렇게 위로 볼록으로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요렇게 돼 있는 거. 요거 두 개가 붙을 거니까.
네.
그리고 여기는 요렇게 돼 있다 이 말이야. 똑같이. 근데 여기가 그럼 이가 나와야겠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지점은 이뿐이다 라고 했으니까. 봐봐. 알파로 가면 극한이 없어요 라는 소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지점이 이예요 라는 소리는 극한이 없는 자리가 이예요 이런 소리겠죠.
네.
여기까지 되죠.
네.
그런데 그 다음 봤더니 우리 또 절대값 그래프를 이해하기로 했는데 요거는 A, 이게 지금 에이치엑스 그래프거든. 이 에이치엑스 그래프랑 누구랑 관계를 보라 그랬죠? 일하고의 관계를 보라 그랬지. 그럼 y는 일이라는 관계를 봐야 된다고. 그러면 저 에이치엑스에서 일을 빼서 절대값을 씌우겠다는 소리는 에이치엑스하고의 일의 관계니까 y는 일이라는 선에서 뭔 칭을 시킨다?
대칭,
대칭.
대칭. 그럼 y는 일이 이런 데 있어서 대칭시키면 되겠니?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어디로 와줘야 된다고?
딱 정해져요.
한가운데로 딱 와줘야 요 놈에서 대칭을 시킬 거니까 이게 대칭을 딱 시켜주면 이 아랫부분이 아이씨 하나 노시우 때문에 이상한 거 나와버렸어.
네.
뭔데 이거? 너 처음 본 거 나왔어요?
아니, 그렇죠.
왜 무시우?
뭐야, 이거 해보지도 않은 거 나와버렸어 이거. 뭐야, 저, 저 갈고리 뭔데 저거. 뭐 열쇠 채워버렸는데요? <laughs> 뭐지 이거? 여기에 딱 이렇게 있어야 돼.
안 지워지네요.
그러니까
같이 움직이는데.
아니 근데 지우개로 <laughs> 지워도 안 지워져. 자, 근데 여기 있는 이 부분이 그러니까 대칭을 시키면 요렇게 딱 올라오겠지.
예.
그러면서 여기가 메꿔진다고.
메꿔져.
그러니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제 극한값이 싹 존재한다는 소리지.
음.
그럼 다른 곳은요? 의미가 없지. 원래 원속이었는데.
연,
애초에 이 그래프 자체가 지금 파란색 선 대칭시키기 전에 에이치엑스는 어디에서만 불연속이었어요.
이에서만.
그러니까 절대값을 씌워도 난리를 쳐도 불연속이 나올 수가 없다니까.
네.
그러니까 딱 이 절대값 기준으로 뒤집어 깠을 때 여기 까지면 여기는 뭐 이렇게 까질 거니까 계속 연속이고 여기 요 부분도 딱 이렇게 까지면서 여기에 딱 메꿔진다고. 그러니까 요 라인이 y가 몇이라고 했으니까
일.
일,
일이라고 했으면 이 한 가운데 길이가 이렇게 일 차이 나야 되니까 여기 함수값이 몇이었단 소리야.
이,
그럼 이 함수값이 또 이라는 건 무슨 소리냐면 두 개를 뭐해서 이었죠?
더해서.
더해서 이.
더해서 이었으니까 여기가 몇이었다는 거야?
일.
일이었단 소리네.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일 해서 이가 됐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 저게 일이라는 거죠.
그렇지. 저 베타 자리 함수값이 일이었다고. 저기가 일이었어야 이 아래에다가 함... 아니 아니 쏘리. 여기가 일이었다는 게 아니지.
이.
여긴 이가 맞죠?
예.
여긴 이가 맞는데 여기 위에 처음 함수, 이 처음 함수에 요 자리가 함수값이 일이라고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 둘의 함수값이 일로 똑같으니까 더해서 여기 몇이 됐다?
이.
이가 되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한마디로 이 자리가 이 직선이 몇 컴마 몇을 지나간다는 걸 알 수 있어. 이 컴마 일.
일,
왜? 베타가 이인 것까지 알았으니까. 그래서 몇 컴마 몇을 지나가요?
이,
콤마
이 컴마 일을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이 직선에다가 이 컴마 몇을 대입하면
일,
일.
일을 대입하면 삼분의 이 더하기 a가 일이어서 a가 삼분의 일인 게 나와요. 됐지?
예.
네.
그럼 a가 삼분의 일이면 같이 또 뭐가 나오냐면은 저 직선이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몇이 돼요?
영.
영이 되지. 근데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영이 되는 걸 왜 찾았을까?
A가 이제 알파인가 A인가
이 알파라는 놈이 영에서 만나기로 했잖아.
영에서
이렇게 지금 두 개가.
네.
그러니까 여기가 무슨 축이었다는 거야?
X
x축이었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x축이니까 x절편, 한마디로 y값이 영이 되는 게 마이너스 일에서 됐다는 소리는 알파가 얼마까지 나왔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오, 그럼 이 자리가 마이너스 일인 것까지 된 거야 이렇게.
아,
됐죠?
네.
네.
그럼 이제 식이 다 완벽해진 겁니다. 에프엑스 식이 요렇게 생겼는데 얼마에서 영이 되고 마이너스 일에서 영이 되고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여기 몇 컴마 몇에서 이
마이너스 컴마
이 일에서
컴마 일에서 만나요. 이게 에프엑스예요. 이게 지엑스예요. 근데 지엑스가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이에요. 근데 우리 에프엑스 식을 찾고 싶어요. 그러니까 두 개 무슨 함수 성질 이용하면 돼? 두 개 만나고 있으니까 차함수.
삼
차함수 성질 이용해서
좋습니다. 그래서 에프엑스에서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을
gx
빼요.
빼주면 근이 누구하고 누군가요?
일하고 이
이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하고 이인 거지?
예.
그래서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기 m.
최고차항의 계수는 모르죠?
예.
여기 a 알고 다른 거 씁시다. 아까 a 있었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방금 누가 기울기라고 하는데 여기 있는 이놈이 어떻게 기울기가 되죠?
아, 아니
소름 돋습니다. 우리가 직선에서 x 앞에 계수 삼 엑스 이런 거는 기울기가 맞지만 이 차 함수에서 여기 앞에 삼 엑스 제곱에 이 삼을 기울기라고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니 근데 m을 그냥 하나의 문자로 잡은 건데.
아니, 좀 전에 너가 내가 이거 k 안 쓰고 그냥 쓰니까 거기 짚을, 짚으려고 기울기라고 하는 걸 내가 들었거든요.
예. 아, 아, 더 해봐야 되네.
맞잖아요.
알겠습니다.
그쵸? 그냥 오개념이니까 말하고 넘어간 거야. 기울기란 단어는 직선에서만 쓰는 거지 곡선에서는 기울기가 없어요.
예.
평균 변화를 배운 놈이 기울기?
아니 아니 아니.
자, 그래서 이제 요것만 이쪽으로 이항해주면 누가 나와요?
fx
에프엑스가 나와. 그럼 누구만 몰라? K만 모르지.
예.
근데 저 K만 알면 되는데 우리가 지금 남은 안 쓴 정보가 하나 뭐 있어요?
에이치 영이 삼분의 칠이다.
영이
그렇죠. 에이치 영이 삼분의 칠이래요. 근데 에이치 영이라는 건 영은 지금 요 자리에 있잖아요. 여기.
네.
그럼 영은 G가 커요? F가 커요? 영 자리에서는.
G
G가 더 크지.
G가 커요.
그러니까 더 크니까 어쩌라는 거예요?
빼요.
빼라는 거네. 그러니까 G 몇에서 영에서 F 뭐를 영을 빼면 삼분의 칠이 나와요.
영을 영을
이거 이용하시면 여기 있는 무슨 값 K 찾을 수 있냐면 K 값 찾을 수 있겠죠?
네.
예.
그럼 에프엑스 정해질 거고 그 에프엑스 정해졌는데 다시 에이치 오를 구하라 했어. 그럼 에이치 오는 오가 여기 있잖아요?
예.
그럼 이번에는 이제 누가 커요?
F
에프엑스가 더 위에 있고 G가 아래에 있지. 그럼 F 값이랑 지 오 값이랑 둘이 뭐 하라고?
더해요.
더하래요. 이렇게 더하래. F가 더 위에 있으면. 계산 생략할게요.
네.
예.